내가 매장 직원한테 저 칠십구만 원짜리 서울 티셔츠를 사는 정신 나간 사람이 저 말고도 또 있나요? 그랬더니 있대. 뭐 당연히 있겠지. 근데 오늘도 얼굴 너무 화사해 보이지 않아요? 음. 정말 이 화면빨 잘 받는 쿠션이에요. 진짜 괜찮아 이거. 개강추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H입니다. 오랜만에 저의 하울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하울 안 하는 동안 약간의 사춘기랑 봄도 좀 타고 겨울도 타고 그리고 코로나 자가격리도 하고 그러면서 또 쇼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패션템부터 뷰티템, 집콕템까지 섞어가지고 야무지게 어마어마한 하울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아이템은 제가 너무 오랜만에 발렌시아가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날씨가 되게 추울 때 일월에 구입해놓고 두 달 동안 묵혀두다가 오늘 처음 뜯는 건데 짠! 티셔츠입니다. 자, 대표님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서울.
서울, 서울이라고 써있죠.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세요 여러분. 제가 서울이라고 써져 있는 이 까만색 티셔츠를 칠십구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띠링!
칠십구만 원?
네, 발렌시아가잖아요. 심지어 제가 이 영상을 <laughs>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작년에 나 그 명품 후회템 영상 만든 적 있잖아. 그 영상에서 명품 브랜드에서 굳이 비싼 돈 주고 티셔츠는 살 필요 없다라고 제가 했던 말이 있는데 근데 제가 그 말을 어겼네요. 근데 있잖아요. 이 티셔츠는 좀 특별한 제품이니까 잠깐 좀 설명을 들어보세요. 이번에 발렌시아가가 올해 일월에 시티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세계 각국의 상징적인 도시의 이름을 새긴 컬렉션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 발렌시아가라는 브랜드가 원래 약간 힙한 B급 감성을 럭셔리로 풀어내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티셔츠 말고도 볼캡, 목걸이, 뭐 bomber, 수영복, 하여튼 모든 제품에다가 도시 이름을 커다랗게 새겨가지고 팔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 시티 시리즈가 그 세계 주요 도시 스물두 개의 이름으로 출시가 됐는데 그 중에 서울이랑 부산이 라인업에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캠페인 사진에 저는 부산 티셔츠 입은 것 보니까 너무 힙하고 국뽕에 취해버릴 것 같았어. 아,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 정도인가? 아, 너무 대단하다. 그리고 만약에 티셔츠에 내가 파리나 뉴욕 이런 거는 좀 그렇잖아. 그치? 뭔지 알지?
음.
약간 굳이 내가 파리나 뉴욕을 이런 느낌인데 서울? 내가 태어난 도시의 이름을 티셔츠로 입는 거 너무 멋있는데? 그래서 제가 매장에 가서 이걸 입어봤는데 이게 천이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모양이 흐물거리지 않고 탁 잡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마감 같은 게 넥라인이나 이런 소매 끝도 만져보면 너무 짱짱해요. 물론 네, 벌써 웃고 계시네요. 칠십구만 원짜리 티셔츠가 짱짱한 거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또 제가 이름이 경화, 경화잖아요. 서울 경자에 화목할 화자를 쓰는 내가 세울 티셔츠를 사지 않는다? 어쩔 수 없는 운명이었던 거지. 그리고 여기 넘버링이 돼 있는데 오십 장 중에 마흔여섯 번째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의미 있는 제품이라서 서울에 대한 저의 사랑을 담아서 잘 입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어제 밤에 국제 택배가 도착한 아이템이에요. 제가 요즘 그 자크뮈스에 뒤늦게 빠져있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또 약간 자크뮈스 의류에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 자크뮈스란 이 프랑스 브랜드가 옷이 좀 지나치게 핫한 디자인이 많잖아요. 대부분은 이너를 입지 않고 나의 가슴골을 이너로서 입는 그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크뮈스 옷들 착장샷 찾아보면은 진짜 핫한 외국 언니들이 진짜 아슬아슬하게 약간 여기만 가려가지고 입고 있는 그런 옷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크뮈스의 알주 가디건을 샀는데요. 파페치에서 주문했고 가격은 삼십이만 팔천 원이었어요. 이게 소재가 울이랑 모헤어 그리고 나일론이 섞인 소재의 화이트에 가까운 약간 아이보리 크림 컬러인데요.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이 브랜드에서 사실 옷을 처음 사는데 가격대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어떨까 싶었는데 이 네크라인 빠진 거나 그 옷 퀄리티나 단추 같은 부자재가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일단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옷의 핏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배꼽보다 위로 올라오는 엄청 짧은 크롭 기장에 진짜 타이트한 핏으로 나와가지고 모델 컷을 보면은 두 개의 단추를 잠갔을 때 이 단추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는 핏으로 입어야 되는 터질 것 같은 핏으로 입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사실 맨살에 이 가디건만 입는 디자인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이십 대 때는 참 노출을 좋아했는데 제가 대한민국에서 삼십팔 년을 산 유교걸로서 이제 또 여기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가리고 나가면은 제 마음도 불편하고 저를 보는 사람들도 좀 불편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크롭 기장에 민소매를 받쳐 입으려고 샀습니다. 디자인이 독특한 옷이라서 제가 좀 후기를 많이 찾아보고 샀는데 국내 후기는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저보다 좀 체구가 작은 분들의 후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현실적인 핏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주 가디건 사신 분들을 보니까 다 하나같이 너무 작아요. 생각보다 너무 꽉 껴요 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상의를 작게 입으면 삼십육, 그리고 보통 삼십팔을 정 사이즈로 입는데 이거는 아예 넉넉하게 사십 사이즈를 샀어요. 그랬더니 보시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약간 타이트하게 맞는 정도? 제 사이즈로 삼십팔을 샀으면 팔뚝 같은 데가 너무 딱 맞아가지고 좀 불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 부분이 혹시 너무 헐렁할까 봐 걱정을 했는데 딱 알맞은 정도로 벌어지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옷은 여기 단추 부분이 너무 루즈하게 맞으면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다들 너무 크게 사지 마시고 평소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정도 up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추를 두 개 다 잠궈서 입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위에 단추만 잠근 상태로 아래가 벌어지게 해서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디건 위를 조금 더 잡아 올려가지고 어깨 부분이 더 벌어지게 해서 오프숄더 같은 느낌이 들게 연출해도 예쁘더라고요. 네크라인이 독특한 느낌이라서 그 안에 느낌을 살려가지고 뭐 halter neck을 입던가 다양하게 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세 번째 제품은 오늘의 피피엘. 요즘 저의 진짜 찐 데일리템인데요. 이번에 클리오에서 나온 비건웨어 라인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요 세럼 쿠션이랑 프라이머인데요. 이 두 조합이 너무 괜찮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는 비건웨어 유브이 세팅 프라이머인데요. 패키지가 조금 향수 같기도 하고 약간 인테리어 오브제 같기도 하죠. 좀 귀엽지 않아?
양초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비건웨어 히알루론 세럼 쿠션입니다. 저는 굉장히 건성인데다가 화장이 잘 밀리는 피부예요. 원래 프라이머를 바르면 그 위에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좀 밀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 프라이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손으로 슥슥 발라도 깔끔하게 잘 발리고 피부에 번들거리는 느낌을 잡아주면서도 너무 텁텁하거나 매트해지는 느낌 없이 피부결을 정리해줍니다. 그러면서 건조한 느낌은 들지 않아서 좋았어요. 프라이머만 발랐을 때도 보시는 것처럼 살짝 복숭아빛으로 얼굴이 tone up이 돼서 벌써 좀 화사해 보이죠? 자외선 차단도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하기 귀찮은 날에는 그냥 이 제품만 토너 크림처럼 살짝 발라줘도 좀 자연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코에 모공이 좀 넓은 편인데 그런 부분도 더 깔끔하게 빈틈없이 화장이 올라가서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이 끝났을 때 좀 밀착감 있게 마무리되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좀 은은한 광이 나거든요. 그게 되게 예뻐요. 저는 건성 피부라서 살짝 광이 나는 메이크업을 선호하는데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보시면 뺨에 은은하게 빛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괜찮지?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쿠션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메이크업을 좀 귀찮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대충 아무렇게나 툭툭툭툭 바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쿠션을 진짜 까다롭게 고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수분감이 충분해서 촉촉해야 돼요. 그래야 바르기 쉽거든요. 그리고 아무렇게나 대충 발라도 피부에 좀 균일하게 발리면서 밀리거나 더 빠른 자국이 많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절대로 쿠션 색깔이 너무 노랗거나 너무 핑크빛이면 안 되고 맑은 상아빛이어야 돼요. 뭔지 아시겠죠? 이 세럼 쿠션이 저의 그 조건에 딱 맞았습니다. 일단 워낙에 좀 촉촉한 타입이니까 바를 때 들뜨는 느낌이 없었어요. 급하게 화장할 때도 대충 피부 상태가 좀 안 좋아도 퍼프를 두드리면 화장이 잘 먹습니다. 이 쿠션의 입자 자체가 굉장히 곱고 세밀해가지고 얇게 밀착돼서 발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고요. 가벼우면서도 촉촉하게 커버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촉촉한 쿠션을 많이 써봐서 아는데 수분감이 너무 많으면 이 조명이랑 카메라 비쳤을 때 좀 번들번들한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세럼 쿠션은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면서도 화면발이 되게 잘 받더라고요. 그리고 피부에 머리카락이 엄청 붙는 그런 현상도 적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촉촉한 쿠션치고 이렇게 커버력이 좋은 제품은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 한 달 사이에 나간 모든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이 세럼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쿠션 바꾸고 나서 피부가 좋아 보인다는 댓글이 종종 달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 중인 컬러는 란제리 컬러입니다. 쿠션 퍼프가 근데 진짜 보들보들해요. 만져보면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바를 때 팍팍 두드려도 자극이 없고 얼굴에 쿠션을 도포할 때 소량만 묻혀도 효과적으로 얇게 잘 밀착이 됩니다. 메이크업하고 여덟 시간 이상 지났을 때도 darkening이나 뭉침이 없어서 깔끔한 상태로 좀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제가 신기해서 야근하면서 찍어놓은 영상도 있어요.
지금 야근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전에 쿠션 바르고 나서 지금 일곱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darkening도 없고 무너지는 것도 좀 깔끔한 편이에요. 사무실이 너무 더러운데? <laughs>
괜찮죠? 참고로 이 비건웨어 쿠션은 제가 사용 중인 촉촉한 타입의 세럼 쿠션 말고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타입의 벨벳 쿠션도 함께 나옵니다. 에디터엠은 마무리감이 매트한 타입을 좀 더 선호해서 벨벳 쿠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파우더리하고 커버도 잘 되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디터엠은 톤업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리넨 컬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소비하는 과정에서 환경과 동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더라고요. 비건웨어라는 이름처럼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 일단 재활용 가능한 재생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고요. 본품 패키지뿐만 아니라 리필팩에도 알루미늄 합지를 줄인 반투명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엄청 칭찬했던 이 쿠션 퍼프도 친환경 소재인 발효 옥수수 성분을 육십팔 퍼센트나 사용했고요. 마지막으로 이 포장 박스 역시 산림관리협의회의 인증을 받은 지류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제조 가공 단계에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비건웨어 전 제품이 엄격한 심사 과정을 통해서 프랑스 비건 인증협회 이브 비건 인증도 받았고요. 사실 브랜드에서 이런 비건 지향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도 반갑지만 비건 제품인 동시에 제품력도 전혀 빠지지 않는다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저는 클리오 비건웨어랑 같이 쉬운 비건을 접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건웨어 라인은 벨벳 쿠션, 세럼 쿠션, 유브이 세팅 프라이머 말고도 커버 컨실러까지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사월에 올리브영에서 세일한다고 하니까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꼭 가격도 착할 때 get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 써둘게요. 짠! 네 번째 아이템은 식품입니다. 비건웨어 라인을 소개하는 김에 이번에 비건 음식도 좀 소개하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사실 저는 비건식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주변에 비건 지향을 하는 친구가 점점 늘어가다 보니까 같이 음식을 먹을 때 둘 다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알아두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꼭 비건식이라서 고른 게 아니고 정말 맛있기도 하고 구입하기도 쉬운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풀무원 두부 텐더. 이게 약간 치킨 텐더랑 비슷한데 두부로 만든 텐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솔직히 치킨 텐더보다 훨씬 맛있어요. 살짝 그 두부의 결이 있어서 씹는 맛도 좋고 그냥 모르는 사람이 먹으면 고기 먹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저는 에어프라이어에 한 십 분 정도 조리를 해서 먹는데 튀김옷도 바삭하고 살짝 양념이 돼 있어서 짭조름하면서도 끝에 좀 매콤한 맛이 납니다. 당연히 튀긴 제품이라서 칼로리가 제법 높긴 한데요. 트랜스지방도 없고 식물성 단백질이 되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사실 엄격하게 말하면 비건 식품은 아니에요. 조개 추출물이 소량 들어가 있다고 해서 페스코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먹다가 가지고 와서 너무 비어있는데 루테니사라는 비건 소스인데 옛날에 저희 라이프 채널에서 유픽이라는 수입식품 셀렉샵 광고하면서 살짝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이게 구운 피망, 구운 가지, 토마토가 들어간 소스예요. 구운 야채에 스모키한 불맛이 살아있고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보다 더 복합적인 맛이라서 크래커나 바게트에 찍어서 와인 안주로 해도 좋지만 파스타 삶아서 이 소스만 얹어서 먹어도 굉장히 완성도 높은 요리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거예요. 풀무원에서 나온 비건 라면 정면인데요. 먹어보기 전에는 어 비건 라면이면 좀 약간 너무 건강한 맛 아니야? 부족한 맛 아니야? 이랬는데 이게 진짜 엄청 기름지고 감칠맛 엄청나고 솔직히 일반 라면보다 훨씬 맛있어요. 저는 요즘에 끓여 먹는 라면 먹을 일이 있거나 캠핑 가고 이러면은 무조건 정면 아니면 너구리만 사요. 갑자기 너구리 좋아한다고 <laughs> 고백한다. 진짜 여러분 정면이 정말 일반 라면보다 맛있거든요. 안 먹어보셨으면 꼭 먹어보세요. 여러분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가 어딘가요? 어딘가요?
미뮤!
맞습니다. 화보에 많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지겹긴 하지만 여전히 미우미우죠. 요즘에 연예인들이 자꾸 미우미우 low-rise 입고 나와가지고 진짜로 저게 유행할까봐 무섭고 두렵고 그렇잖아요. 도저히 좀 시도해볼 엄두는 나지 않는데 미우미우 플리츠 스커트라도 살까 했는데 삼백육십칠만 원이란 가격도 저한테 너무 불가능하지만 배꼽 아래로 한참 내려가는 그 low-rise를 제가 도저히 제 체형에서 소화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저는 하이 웨이스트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베이지 컬러의 면 스커트를 찾다가 국내 브랜드인 유어네임 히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소재가 만져보시면 진짜 탄탄하고 구겨지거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는 그런 소재라서 되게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상품 페이지를 좀 대충 보고 사가지고 아 스커트랑 벨트가 세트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같은 브랜드에서 벨트까지 구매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육만 팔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벨트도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좋더라고, 가죽이. 그리고 컬러 매치가 굉장히 예뻤어요. 이런 컬러의 스커트를 이번 시즌에 찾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가지고 집에서 자가격리를 했거든요. 열흘 정도 집에 꼭 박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이렇게 집에서 돈도 안 쓰고 처박혀 있으면 나라 경제가 잘 돌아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너무 쇼핑하고 싶고. 그래서 코로나 증상 때문에 제가 그때 집에서 혼술도 못하니까 차를 마시고 싶어서 요걸 샀습니다. 부부티 하우스라는 곳에서 구입한 휴대용 다기 세트인데요. 찻잎을 넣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다기 세트인데 요렇게 손바닥만하게 엄청 컴팩트하게 만든 거죠. 이걸 캠핑용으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자, 열어보면은 케이스 안에 요렇게 이백팔십 밀리리터짜리 내열 유리로 만든 다기가 들어있는데 요거를 수구라고 부른대요. 여기다가 차를 내려가지고 따라 마시는 건데 그 안에 차 우림용 도자기 거름망이 들어있고 그리고 요 안에 미니 찻잔이 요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구성이 너무 알차죠. 자, 요거는 요번에 추천받아서 산 에이씨 퍼치스 티앤들의 화이트 템플이라는 차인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뭐 백차에 과일을 블렌딩했다는데 자스민티 같은 섬세한 향이 나면서 열대과일 향 이런 게 나가지고 이국적이면서 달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호불호 안 타는 차일 것 같아요. 자, 요거를 거름망에다가 찻잎을 대충 느낌에 맞게 넣어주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뚜껑을 닫고서 잠깐 기다렸다가 색이 진해지면은 거름망을 꺼내가지고 이제 이거 수구로 미니 찻잔에다가 차를 조금씩 따라서 마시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이게 휴대용 세트라 가지고 찻잔이 진짜 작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다는 리뷰를 봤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좋더라고요. 차도 이렇게 따라 놓고서 이렇게 작으니까 고량주 마시듯이 약간 원샷을 <laughs> 하니까 찻잔이 작아가지고 천천히 마시게 되는 억지로라도 좀 여유가 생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컴팩트한 제품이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항상 눈에 보이는 책상 같은 데 두었다가 마음이 내킬 때 다시 쓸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만족합니다. 추천드려요. 오늘의 마지막 아이템을 가지고 올게요. 뒤에를 보면은 액자가 있죠? 뭐 그런 대로 예쁘죠? 근데 대반전! 짠! 다리가 있네. 제가 그 자가격리 기간 동안은 방에서 나가면 안 되니까 밥도 방에서 먹고 차도 방에서만 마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밥상 겸용으로 작은 접이식 테이블 하나 샀는데 사실은 쓰지 않는 기간이 더 기니까 넣어둘 만한 작은 테이블로 사야겠다 싶어서 샀다가 발견을 했는데 이게 액자 테이블이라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상판을 액자처럼 디자인을 해가지고 테이블을 쓰지 않을 때는 다리를 접어서 세워두면은 인테리어 액자처럼 쓸 수 있으니까 숨겨두지 않아도 되는 거죠. 솔직히 이게 막 엄청 예쁘거나 고급스러운 건 아닌데 그냥 잘 보이는 데다가 그 세워둬도 보기 흉하지 않고 저는 만 사천구백 원이라서 되게 싸게 샀어요. 별것도 아닌 테이블이지만 저의 자가격리를 함께했던 꿀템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길고 긴 저의 하울을 잘 보셨나요? 요즘 코로나 시국이 더 난리인데 자가격리를 하지 않으시면 더 좋겠지만 혹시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집안에서 나만의 시간을 근사하게 보낼 방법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클리오 비건웨어랑 함께한 에디터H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해요, 클리오. 유튜루님도 영상 찍으셨던데? 맞아요. 유튜루님 보고 싶어요. 저희 채널에 모시고 싶습니다.